어. 나 M16 들고 있어, 지금.
이게,
스크스 들고 있는데 얘. 스크스 쓸 거냐?
아니요.
안 쓰지. 너 지금 총 뭐뭐야?
그냥 요번에 그, 스카더 빼요.
스카터 빼? 아, 애매한데?
네. 음,
나 근처에 차 있나 볼게, 나는.
예. 아, 얘네 삼갑바가 없어. 아니, 뭐래. 갑바가 없어. 다 터트렸네, 내가.
차가 없어.
개오바. 와, 존나 먼데. 야스나예요. 오빠다.
야스나야라고?
네.
아, 미친. 야, 자기장 데미지 개반데? 차 발견하긴 했거든?
개반데.
저 멀리 저거 차 있는 것 같은데 너무 멀어.
네. 아, 근데 타고 가야 돼요. 안 타고 가긴 너무 멀음.
여기 있어.
제가 일단 글로 가보세요. 제가 이쪽
어.
의료용 키트랑 지금 구상이랑 그런 거 많죠.
의료용 키트 하나 있어.
이렇게 제가 일단 구상 4개니까 아, 그
나 의료용 키트 지금 빤다.
붕대 챙겨야겠다. 5탄 많아요?
5탄, 좀 있어, 좀 있어. 괜찮아.
이렇게 일단 핑 찍은 곳에 혹시 모르니까 오면서 드시라고 탄 놔둘게요.
어. 그쪽 경로로, 오케이.
와, 개 아픈데? 조졌다.
조졌다. 이거 못 들어가겠는데?
예.
야, 너 구상 빨면서 버텨봐, 일단.
네.
아, 튕기지만 않았어도, 씨.
개 아깝고. 앞에 차가, 아, 차가 없다.
안 되겠다. 이거 내가 타고 가다가 일단 나 지금 붕대 좀 빨고 타고 가다가 내가 너프로 내릴게.
네.
내가 죽든 말든 일단 네가 타고 달려. 지금 회복키트 너한테 있잖아.
나눠 쓰는 게 낫지 않아요, 그래도? 아, 근데 멀다.
아니야, 아니야. 주워, 주워. 너 혼자 다 쓰는 게 나아. 나 이거 그냥 차만 딱 배달해주고 나 죽을게.
오케이. <laughs> 쿠팡맨이잖아.
근데 드링크랑 아무것도 없어요?
어, 아무것도 없어. 야, 거기 차 간다. <laughs>
오케이. <laughs> 미친. 미친. <laughs> 개 미쳤다.
오케이, 배달 성공.
와, 살신성이 오졌다. 와, 미친. 어, 뭐야. 차한테 맞음.
어, 가, 가. 얼른 가.
뭐야, 컨트롤 1번이 안 돼. 오케이, 구상 하나 빨고 가겠습니다.
어,
와, 근데 들어가도 가망이 없는데.
괜찮아. 일단 들어가.
오케이. 줄어들거든요? 좆됐다.
<laughs>
아, 에반데?
괜찮아. 야, 일단 다리에 저건 없잖아. 그냥 다리 관통해서 지나가 버려.
아, 저 위로 가는 게 차라리 나아요. 어차피 가깝고.
아, 괜찮을라나?
아, 개오반데. 아, 조졌다. 아, 킬각이다.
조졌다. 데미지 봐라. <laughs> 이건 죽었다.
와, GG. 아, 이거 안 된다.
와.
아, 씨. 차가 없어.